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채소가 조용히 우리 뇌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이 위험한 채소 다섯 가지를 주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우리가 건강하다고 철석같이 믿고 먹었던 채소들의 무서운 배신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건강하려고 챙겨 먹은 음식이 어떻게 우리 뇌 혈관을 망가뜨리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제 환자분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만난 박철민 어르신은 칠십이 세이십니다. 육 개월 전 아침 식사 중에 갑자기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다행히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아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지만 가벼운 뇌경색 진단을 받으셨죠. 그날 이후 박 어르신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사셨습니다. 두 번 다시 쓰러질 수 없다는 생각에 좋다는 건 다 찾아보셨습니다. 특히 티비 건강 프로그램에서 매일 녹색 채소를 갈아 마시면 피가 맑아진다는 말을 듣고 바로 실천에 옮기셨습니다. 매일 아침 케일과 시금치, 브로콜리를 듬뿍 넣은 녹즙을 한 잔씩 마셨습니다. 점심에는 건강 생각해서 쌈밥집에 가셔서 상추와 깻잎에 밥을 싸서 드셨고요. 저녁에도 시금치 나물과 브로콜리 볶음을 반찬으로 드셨습니다. 누가 봐도 정말 완벽한 건강 식단이었죠. 그런데 삼 개월 뒤 정기 검사를 위해 저를 찾아오신 박 어르신의 혈액 검사 결과를 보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뇌경색 재발을 막기 위해 처방해드린 항응고제가 전혀 효과를 보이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피가 약을 드시기 전처럼 다시 끈적끈적해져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박 어르신은 매일 뇌졸중 재발 위험을 안고 녹즙을 마시고 계셨던 겁니다. 피를 맑게 하려고 마신 녹즙이 오히려 피를 굳게 만들어 뇌혈관을 다시 막을 수 있는 시한폭탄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혈압 때문에 싱겁게 드시려고 저염소금이나 저염 간장을 쓰십니다. 그런데 신장이 조금이라도 나쁜 분이 이걸 드시면 소금 대신 들어간 칼륨 성분이 심장을 불규칙하게 뛰게 만들고 심하면 심장을 멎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심장이 제대로 못 뛰면 뇌로 피가 못 가고 결국 뇌졸중이 옵니다.
짜게 먹는 김치나 장아찌가 고혈압을 일으켜 뇌혈관을 터뜨릴 수 있다는 건 많이들 아실 겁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뇌졸중 환자 열 분 중 일곱 분이 고혈압 환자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런 뻔한 이야기 말고요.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녹색 채소가 어떻게 항응고제의 뒤통수를 치는지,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이 토마토나 감자를 왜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고혈압약과 저염소금이 어떻게 만나 최악의 상황을 만드는지, 그 다섯 가지 위험한 조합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박철민 어르신은 어떻게 건강을 되찾으셨을까요? 지금 이 이야기가 내 얘기 같다고 느끼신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내용이 앞으로 여러분의 십 년, 이십 년 뇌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되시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이 중요한 건강 정보를 더 많은 분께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박철민 어르신의 혈액 검사지가 왜 그렇게 위험하게 나왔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왜 그토록 건강해 보이던 녹즙이 박 어르신에게는 독이 되었을까요? 박 어르신은 뇌경색 재발을 막기 위해 와파린이라는 항응고제를 드시고 계셨습니다. 이름 그대로 피가 굳는 것, 피떡이라고 부르는 혈전이라는 것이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는 약입니다. 심장 판막 수술을 하셨거나 심방세동 같은 부정맥이 있는 분들이 뇌졸중 예방을 위해 이 약을 많이 드십니다. 이 약이 어떻게 피를 묽게 만드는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간을 혈액 응고 공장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공장에서는 피를 굳게 만드는 응고인자라는 물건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 공장을 가동시키는 메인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비타민 K입니다. 비타민 K가 이 스위치를 탁 하고 켜야만 공장이 돌아가고 응고인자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박 어르신이 드시는 와파린이라는 약은 이 메인 스위치에 껌딱지처럼 달라붙어서 스위치가 켜지지 않도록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스위치가 안 켜지니 공장이 멈추고 응고인자가 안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피가 묽은 상태로 유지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여기서 박 어르신이 치명적인 실수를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갈아 마신 그 녹즙 말입니다.
그 녹즙에 뭐가 들어갔죠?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바로 이 짙은 녹색 잎채소들이 문제입니다.
이 채소들은 비타민 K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비타민 K를 어마어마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일은 백 그램, 그러니까 손으로 한 줌 정도 되는 양의 비타민 K가 팔백에서 천 마이크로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시금치도 백 그램에 사백에서 오백 마이크로그램이 넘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K는 백 마이크로그램 정도인데 박 어르신은 녹즙 한 잔으로 하루 권장량의 열 배, 이십 배를 들이부으신 겁니다. 자, 그럼 몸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약은 필사적으로 응고공장 스위치를 끄려고 껌딱지처럼 붙어 있는데 박 어르신이 녹즙으로 비타민 K라는 초강력 에너지원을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은 겁니다. 이 비타민 K들이 약의 방해를 그냥 밀어내버리고 메인 스위치를 강제로 탁탁탁 켜버린 겁니다. 멈췄던 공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비상사태처럼 미친 듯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응고인자들이 쏟아져 나왔고 묽었던 피는 다시 끈적끈적하게 변해버렸습니다. 박 어르신은 약을 매일 꼬박꼬박 챙겨 드셨지만 실제로는 약효가 전혀 없는 상태, 아니 오히려 피가 더 잘 굳을 수 있는 위험천만한 상태로 매일 아침을 보내고 계셨던 겁니다.
뇌경색을 막으려고 먹은 약이 뇌경색을 부르려고 마신 녹즙 때문에 완전히 무력화된 것입니다. 이건 박철민 어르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뵌 많은 분이 이런 실수를 하십니다. 건강검진에서 부정맥이 발견돼 와파린을 처방받았는데 주변에서 시금치가 피를 맑게 한다더라, 브로콜리가 항암에 좋다더라 하는 말만 듣고 매일 챙겨 드시다가 피검사에서 약효가 하나도 없게 나와서 저한테 호되게 꾸중을 들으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와파린이나 쿠마딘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 계십니까? 혹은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식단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그 녹색 채소가 오히려 뇌 혈관을 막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해당되는 분이 계시다면 잊지 않도록 댓글에 확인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점검입니다. 자, 박철민 어르신이 겪은 첫 번째 위험, 즉 항응고제와 비타민K의 충돌은 이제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아까 검사 결과지를 보고 제가 놀랐다고 말씀드렸죠? 박 어르신에게는 두 번째 시한폭탄이 있었습니다. 바로 칼륨입니다. 박 어르신은 뇌경색뿐만 아니라 고혈압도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항응고제와 함께 혈압약도 드시고 계셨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이렇게 두세 가지 약을 함께 드실 겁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문제가 생깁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토마토, 바나나, 찐 감자, 심지어 시금치 같은 채소들에 이 칼륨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칼륨이 몸에 좋은 거 아니었어? 나트륨 밖으로 내보낸다고 들었는데. 네, 맞습니다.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전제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신장이 백 퍼센트 건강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몸의 신장, 즉 콩팥은 하수 처리장에 있는 아주 촘촘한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우리 몸의 피를 싹 걸러서 필요한 영양분은 다시 흡수하고 소금기나 칼륨 같은 찌꺼기는 소변으로 쫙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필터도 나이가 들면 낡습니다. 육십 세가 넘어가면 자신도 모르게 신장 기능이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로 떨어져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본인은 전혀 증상이 없으니 모르고 지내시는 거죠. 자, 여기서 머릿속으로 잠깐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이 하수처리장 필터가 낡아서 꽉 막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칼륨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우리 혈액 속에 그대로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무서운 고칼륨 혈증입니다. 칼륨은이 왜 무서울까요? 칼륨은 우리 몸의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메트로놈입니다. 일정한 속도로 쿵짝쿵짝 뛰게 만들어주죠. 그런데 피 속의 칼륨이 너무 많아지면 이 메트로놈이 고장나 버립니다. 일정한 속도로 뛰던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부정맥입니다. 심장이 제대로 뛰지 못하면 뇌로 피를 보낼 수 있을까요? 못 보냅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순간적으로 멈추면서 뇌졸중이 오거나 심장이 아예 멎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박 어르신의 경우는 더 위험했습니다. 첫째, 드시고 있던 고혈압 약 중 일부는 그 자체로 심장이 칼륨을 밖으로 내보내는 것을 방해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약 때문에 이미 칼륨이 잘 쌓이는 상태였던 거죠. 둘째, 낡은 필터에 약이 배출 속도를 늦췄는데 여기에 박 어르신이 건강에 좋다고 토마토 주스를 갈아 마시고 바나나를 매일 드신 겁니다. 이건 마치 물이 잘 안 빠지는 하수구에다가 칼륨이라는 찌꺼기를 한 바가지 들이붓는 것과 똑같은 행동입니다. 최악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저염소금입니다. 혈압 낮춘다고 짜게 먹지 말래서 비싼 돈 주고 저염소금, 저염간장 사서 쓰시는 분들 계시죠? 그 저염 제품이 왜 덜 짠지 아십니까? 짠맛을 내는 나트륨을 빼고 그 자리에 칼륨을 넣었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염화나트륨 대신 염화칼륨을 쓴 겁니다. 신장이 건강한 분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박어르신처럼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관련 혈압약까지 드시는 분이 이 저염소금을 사용하면 그건 음식이 아니라 그냥 독을 드시는 겁니다. 뇌졸중을 막으려다 심장을 멎게 할 수 있는 정말 위험한 선택입니다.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박 어르신은 뇌경색을 막기 위해 먹은 약이 녹즙 때문에 무력화되고 있었고, 동시에 고혈압을 잡기 위해 먹은 약이 건강 채소와 만나 심장을 위협하고 있었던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드시는 고혈압약이나 저염소금에 대해 궁금증이 생기셨다면 다음 편에 나올 해결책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건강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위험천만한 상황에서 박철민 어르신은 어떻게 건강을 되찾으셨을까요? 아니, 그럼 채소 먹지 말라는 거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귀를 쫑긋 세우셔야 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채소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합니다. 다만 가려서 똑똑하게 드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의 몸 상태에 딱 맞는 안전한 채소 섭취법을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꼭 기억하셨다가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하십시오.
첫 번째, 박철민 어르신처럼 와파린이나 쿠마딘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입니다. 핵심은 끊는 것이 아니라 일정하게 드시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늘은 케일 녹즙을 한 잔 마시고 내일은 안 먹고 모레는 시금치를 두 접시 먹고 이렇게 비타민K 섭취량이 널뛰기를 하면 의사가 약 용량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드시는 약 용량은 여러분의 평소 식습관을 기준으로 처방된 겁니다. 만약 평소에 시금치 나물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드셨다면 딱 그 정도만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여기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갑자기 건강에 좋다고 케일이나 시금치를 매일 갈아 마시는 녹즙입니다. 녹즙은 비타민 K를 농축해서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지금 내가 자주 먹는 채소 종류와 양을 담당 의사 선생님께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그 식단에 맞춰서 약 용량을 조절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특정 고혈압약을 드셔서 칼륨 수치가 걱정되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핵심은 칼륨을 빼고 드시는 겁니다. 다행히 칼륨은 물에 아주 잘 녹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칼륨은 물에 녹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배추 같은 잎채소는 끓는 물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넉넉히 데치십시오. 그리고 그 데친 물은 반드시 버리고 채소는 찬물에 헹궈 물기를 꽉 짜서 무쳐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칼륨이 절반 가까이 빠져나갑니다. 감자나 고구마는 어떡할까요? 껍질을 까고 얇게 썰어서 찬물에 두 시간 이상 충분히 담가두십시오. 중간에 물 한두 번 갈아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그 물은 버리고 새 물을 받아서 삶거나 쪄서 드시면 됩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거나 주스로 갈아 마시는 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칼륨 덩어리입니다. 차라리 잘 익혀서 요리에 넣어 드시는 것이 칼륨 섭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바나나는 하루에 한 개 이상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고혈압 때문에 절임 채소가 걱정되는 분들입니다. 김치, 장아찌, 우리 밥상에 없으면 섭섭하죠. 끊기 힘드신 거 압니다. 그렇다면 헹궈서 드십시오. 흐르는 물에 겉 양념만 씻어내도 나트륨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김치찌개나 김칫국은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그건 김치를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소금물을 드시는 겁니다. 건더기만 한두 조각 드시고 국물은 무조건 남기십시오. 마지막으로 저염 소금의 함정입니다. 지금 당장 부엌에 가셔서 내가 쓰는 소금이나 간장이 저염 제품인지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다음 병원 가실 때 의사 선생님께 내 신장 기능은 저염 소금 먹어도 괜찮습니까? 딱 한마디만 여쭤보십시오. 신장 기능, 즉 콩팥 수치를 확인하고 쓰셔야 합니다. 내 신장 필터가 낡은 상태라면 차라리 일반 소금을 쓰고 그 양을 절반으로 줄이는 것이 백 배, 천 배 안전합니다. 박철민 어르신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당장 그 녹즙부터 끊으셨습니다. 대신 시금치는 꼭 데쳐서 일주일에 딱 한 접시만 드셨습니다. 김치도 씻어서 하루 두세 쪽만 드셨고요. 저염소금 대신 식초나 들기름으로 맛을 내셨습니다. 삼 개월 뒤 끈적끈적했던 피는 다시 약효가 도는 묽은 상태로 돌아왔고 위험했던 칼륨 수치도 정상, 혈압도 백삼십 대로 아주 안정되었습니다. 어르신은 드디어 뇌졸중 재발의 공포에서 벗어나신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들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 주변에 꼭 알려줘야겠다 싶은 가족이나 친구가 떠오르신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긴 이야기를 어르신들께서 잊지 않으시도록 딱새 세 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항응고제 와파린을 드신다면 피 맑게 한다고 녹즙이나 케일쌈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둘째, 신장이 나쁘거나 특정 고혈압약을 드신다면 칼륨이 많은 토마토, 감자, 바나나는 꼭 조리법을 지켜 드셔야 합니다. 셋째, 혈압이 높다면 김치나 장아찌는 물에 헹궈서 국물은 남기고 드셔야 합니다.
박철민 어르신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뇌경색에서 회복하려고 매일 마신 녹즙이 오히려 어르신의 혈관을 다시 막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저와 상담하신 후에 당장 녹즙을 끊고 시금치는 데쳐서 양을 조절하셨습니다. 김치도 헹궈서 드셨고요. 삼 개월 뒤 어르신의 피검사 수치는 완벽하게 안정되었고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교수님, 이제야 발 뻗고 잡니다. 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박 어르신처럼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내 몸 상태를 모르고 먹는 건강식품은 독이 될 수 있다. 세상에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 이웃집 김씨에게는 보약이었던 음식이 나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김씨와 나는 먹는 약이 다르고 신장 기능이 다르고 혈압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내 몸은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텔레비전에서 누가 좋다고 하면,
시장에서 이게 몸에 좋다고 하면 내 몸 상태는 확인도 안 하고 덜컥 사서 먹습니다. 그게 가장 위험한 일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나면 딱 세 가지만 해보십시오. 첫째, 여러분이 드시는 약봉투를 전부 꺼내 보십시오. 내가 무슨 약을 먹고 있는지, 그 약 이름이 와파린인지, 혈압약 중에 에이씨이 혹은 에이알비라고 쓰여 있는 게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잘 모르시겠으면 다음 병원 가실 때 꼭 적어서 의사 선생님께 보여주십시오. 둘째, 여러분의 부엌 찬장과 냉장고를 열어보십시오. 혹시 저염 소금이나 저염 간장을 쓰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혹시 건강을 위해 매일 짜먹는 토마토즙이나 바나나를 쌓아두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오늘 배운 내용에 해당하는 것이 있다면 일단 멈추십시오. 그리고 내 신장 기능은 괜찮은지 확인부터 하십시오.
셋째, 다음 병원 가실 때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궁금한 것을 딱 하나만이라도 꼭 질문하십시오. 선생님, 제가 와파린 먹는데 시금치 먹어도 됩니까? 선생님, 제가 신장이 안 좋다는데 저염소금 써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백만 원짜리 건강식품 드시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뇌졸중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불청객 같지만 사실은 십 년, 이십 년간 여러분이 매일 먹은 밥상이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오늘 하루 짜게 먹고 칼륨 많은 주스 마셨다고 당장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게 일 년, 오 년, 십 년 쌓이면 낡은 수도관이 터지듯이 뇌혈관도 버티지 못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오늘부터 여러분이 실천하는 이 작은 식습관 변화가 십 년 뒤 여러분의 뇌혈관을 튼튼하게 지켜줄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됩니다. 오늘 김치 한쪽 헹궈 드시고 내일 시금치 한번 데쳐 드시는 그 작은 실천이 쌓이고 쌓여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십 년 늘려줄 겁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육십 대도 칠십 대도 팔십 대도 늦지 않았습니다. 변화를 결심한 오늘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그냥 이거 보세요 하고 보내지만 마시고 직접 전화를 거셔서 아버지, 혹시 와파린 드세요? 케일 주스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한마디 건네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관심이 가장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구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 단 하나라도 실천하겠다고 다짐하셨다면 댓글에 실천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용기 있는 다짐이 여러분 자신을 지키고 다른 분들에게도 큰 희망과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부디 오늘 배운 지혜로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